대통령을 포함해 연방과 주 상하원을 선출하고 각종 주민 발의안에 대한 투표 등 다음 달 선거에 대한 유권자 등록이 이달 22일 마감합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주요 한인단체들이 나서서 유권자 등록과 선거 참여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한 곳이 한미연합회. 올해로 출범 29년을 맞는 한미연합회는 1984년 이래 매 선거 때마다 유권자 등록 캠페인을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유권자 등록이 너무나 중요하니까 뭐 장터에서 했든 무슨 교회 행사, 노인 아파트나 장애인들이 집에서 못 나올 때 가서 직접 도와준 일들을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한미연합회를 통해 등록한 유권자는 100여 명. 그러나 한미연합회는 단순한 유권자 등록에서 벗어나 좀 더 목적이 있는 유권자 등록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우리 처음 시작했을 때는 유권자 등록으로만 시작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거기가 집중이 아니고 우리 젊은 사람들 리더십 키우는 거, 거기에 더 많은 핵심을 본다고 하면 될 것 같아요.
한편 올해 선거를 계기로 유권자 캠페인에 본격적으로 참여한 파바는 산하 13개 지역에서 광범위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한 10,000장의 종이를 배포를 했어요. 그래서 다 가져가셔가지고 지금 열심히 하시고 계시고 지금 현재 450명 정도 유권자 등록을 했습니다.
등록 마감까지 1,000명을 목표로 하는 파바는 특히 18살 이상 자녀들까지 참여해 우리 뒷세대들에게 선거 시스템과 정치에 대한 관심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 상당히 재밌었어요. 왜냐하면은 나이가 비슷하니까 그 유권자 등록 자체를 이슈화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동성 결혼 문제, 뭐 아니면은 그 오바마의 그 메디컬 플랜 같은 경우, 그리고 그 현재 나와 있는 대통령 후보들의 그런 백그라운드 같은 거 정도도 얘기해가면서 그게 저희 식탁으로 그 얘기가 그대로 올 수 있었어요.
파바 측은 그러나 가장 활동이 왕성한 30, 40대 한인 유권자들의 관심과 참여가 부족함을 지적하고 좀 더 적극적인 등록을 권유했습니다. 또한 선거 이후에도 지속적인 유권자 등록 캠페인을 펼치겠다는 계획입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
머리 굴리는 사람들은 오래 못 가요. 진짜 오래.